주말 데이트 중인데 남편이랑 대화가 끊겼어요. 그래서 제가 던진 수수께끼 하나가 남편을 완전히 패닉에 빠뜨렸죠. 남편이 커피만 멍하니 젓고 있네요. 심심함을 못 이긴 저는 남편 팔을 툭 쳤어요. 여보, 수수께끼 하나 풀어볼래?
에이, 또 그거야?
하지만 지루한 게 이기는 법이죠. 잘 들어봐. 길쭉하고 머리는 동그랗고 만지면 따뜻하고 끝에서 김도 살짝 나는 거. 이게 뭘까? 남편 얼굴이 딱 경고등 켜진 표정으로 변했어요. 눈동자가 흔들리기 시작했죠. 남편이 갑자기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제 쪽으로 고개를 확 숙이는 거예요.
여보, 여기 카페야, 카페. 사람들 있잖아. 나 진짜 평생 이 카페 못 와.
목소리는 작은데 표정은 진심 다급함. 저는 커피 뿜을 뻔했어요. 왜 그래 대체? 정답은 제가 가방에서 비닐봉지를 꺼내 흔들었죠. 찐계란. 아까 편의점에서 산 이거. 찐계란. 세상 모든 배신감을 경험한 얼굴. 여보, 당신 머릿속엔 도대체 뭐가 들어있는 거야? 제가 웃으니까 남편이 눈을 피하면서 한마디. 아니, 따뜻하다고 해서. 그냥. 아무튼 계란인 줄 알았다고. 저는 또 터졌죠. 그래 그래, 우리 순수한 남편 계란 좋아하는 거 다 알아. 댓글창에 남편 반응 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